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 고2 모의고사 오답률 1위 문제입니다. 42번 장문 독해 문제고요. 사실 고3에서는 장문 독해가 어렵게 나오기 시작한 지가 꽤 됐어요. 한 2010년? <laughs> 엄청 오래됐죠. 그때부터 장문 독해가 학생들에게 점점 고난이도로 인식되면서 지금도 계속 그 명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고2에서 83%가 나왔다는 얘기는 사실 고2도 굉장히 만만치 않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도 사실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를 혹시 제 강의를 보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이런 생각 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얘기들을 들을 겁니다. 영어에 있어서. 오케이, 다 좋습니다. 하지만 그거를 관통하는 거는요, 여러분들의 독해력입니다. 독해력. 그래서 독해력의 근간이 되는 건요, 정확한 어휘력이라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뭐 괜찮은 싸움이, 그쵸? 뭐 싸움을 하는 것, a fight가 되는 것은 단순히 만들지 않는다고 한대요. 우리를 어떻게 more civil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단어는 사실 citizen이에요. citizen. 어떤 시민. 그쵸? 시민에서 확장되어 가지고 자, 사람들 사이에 같이 어울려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뭐 사람들 사이에 살기에 적합한, 적절한, 사회에 어울리기 적절한 이런 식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렇게 만들 뿐만 아니라 not just A but also B죠. 뿐만 아니라 it 그것은 어떤 싸움은 또한 또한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어지는 거 느껴지시죠? develop 없던 것을 점점 키우는 느낌입니다. 없던 것을 키웁니다. 우리의 creative muscle 어떤 창의적인 근육. 뭔지 모르겠어. 근데 저는 딱 두 가지 챙깁니다. 이 글 보고 보자마자 바로 뭐냐 하면은 싸움 그리고 creative 챙깁니다. 이건 왜 한글로 썼어? 왜 그러냐면요. Not just A but B는 여기가 중요하죠. 여기가 뒤에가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나온 creative를 저는 중요한 단어구나 라고 생각하고 갑니다. 그리고 싸움이 그렇게 만든대요. 싸움이 창의적으로 만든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중요하죠. 그리고 그쵸? 그러니까 전형적인 이 글은 사실 이 글을 읽었는데 첫 문장 읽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죠. 전형적인 DE 글입니다. 아, 이거 제가 이걸 <laughs> 설명을 안 했네요. 자, 제가 평소에 쓰는 말인데 DE는 deduction, 즉 연역이란 말이에요. 연역이란 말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그냥 앞에 글자만 떼와가지고 DE라고 표현하는데, 자, 왜 연역이냐면요. 하나의 일반적인 약간 더 넓은 범주에 뭐가 있습니다. 거기서 DE는 뭔가 흩어지는 거예요. 흩어져서 구체적인 걸로, 세부적인 걸로 자꾸 뻗어지는 것. 이게 바로 연역이라고 하고요. 가끔 이런 얘기도 쓰죠. 우리가 아이고, 마음이 급해서. 자, general, 전체적인 거에서 specific 한 글을 나타낼 때 우리가 연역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쓰기 싫어서 그냥 DE라고 써요. 그냥 제 표현이니까 혹시 쓰실 분들은 마음껏 쓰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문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으로 시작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독해를 하실 때 in으로 시작한다. 그럼 예시라는 거는 여러분 대부분 알고 계실 거예요. 그쵸? 알고 있죠? 모르면 좀 아시면 됩니다. 자, 근데 예시를 제가 경험해 본 결과 학생들은 제대로 예시를 읽는 사람을 거의 못 봤어요. 무슨 얘기냐? 예시는 앞에 나온 주제와 연관 지어서 읽는 게 예시를 읽는 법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위에서 fight 그리고 creative 두 개 정했죠. 무슨 얘기냐? 이 예시에서 이거 해당되는 단어 찾아서 연결시키라고. 그렇게 하는 게 바로 예시를 독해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래서 어떤 클래식한 연구에서 매우 창의적인 나왔죠. 매우 창의적인 architects, 어떤 건축가 두 명, 최소 두 명, S 붙었으니까 그 사람들이 어떤 가능성이 있대요. 뭐보다? 그들의 기술적인 능력보다 덜 origin, original. 자, origin은 어원이 rise, 그래서 없던 거에서 올라오는 게 origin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이디어 같은 게 샘솟는다고 하죠. 그렇죠? 근데 이런 아이디어가 origin이 좀 부족한 동료들이래요. 그렇죠? 근데 그 동료들은 뭐냐 하면은 어떤 출신이래요. 어떤 집에서. 어떤 집이냐면은 plenty of friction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friction은 어원이 rub예요. 막, 뭐 문지르는 거죠. 문지르는 거. 표면을 문지르는 게 rub입니다. 그러면은 문지르다 보면 우리가 마찰력이 생기죠. 그래서 뭐 마찰 이런 얘기도 하지만, 자, 어떤 사람이 저를 막 문질러요. 그럼 짜증나죠. 그래서 다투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다투다라는 의미가 있다고. 그러면 여기서 fight가 friction으로 이어지고요. 앞에 나오는 plenty는 당연히 지금 글이 어떤 일반적인 얘기를 했고 그리고 예시를 했기 때문에 같은 방향으로 이어지죠. 같은 방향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plenty 맞는 겁니다. 아니, 싸움이 계속 되다 보면은 많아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1번은 맞는 겁니다. 이렇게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보시면은, 자, 이거 들어가 넘어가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여기서 나오는 이 fight의 어원이 참 재밌는데요. 이 fight의 어원이, 이 fight는 우리가 머리를 잡아당기는 거 있죠. 그게 fight입니다. 근데 머리를 잡아당기는 거 fight예요. 근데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뭐다? 일반적인 예문 나오고 바로 예시를 씀으로써 연역적인 글이다. 근데 연역적인 글의 특징은 전체적인 거에서 자꾸 범위를 좁혀 나가는 거고, 그쵸? 그래서 위에서 나왔던 정보들을 가지고 예시에 자꾸 연결시켜보는 연습을 해야 한다. 그래서 fight하고 creative, creative. 그래서 creative하고 friction 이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꼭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장 가볼게요. 그래서 그들은 자랐대요. 어떤 집에서. 자, 어떤 집이죠? 어떤 집이냐? tense and tense 하지만 secure 일어났습니다. 자, tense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tense도 뭐 긴장감 이러지만 tense는 stretch예요, stretch. 뭔가 막 뻗어지고 있죠. 우리가 스트레칭 한다고 할 때 뭐 몸을 쫙 당기잖아요. 이렇게 펴잖아요, 이런 거. 그래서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뭔가 긴장감이 우리가 긴장감이 팽팽하다고 하죠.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Fight, 머리를 잡아당긴다고. 어떻게? 팽팽하게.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Fight가 tense로 연결되는 거고요. 하지만 secure, secure 같은 경우도 자, 보시면은 cure 아시죠? 그리고 care 아시죠? 사실 이거는 없다는 뜻입니다. 이건 필요 없고. 그러니까 돌보는 거나 뭐 care할 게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싸움은 나지만 어느 정도 그러니까 머리 잡아당기면서 그렇게 긴장감이 팽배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돌볼 필요까지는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크게 다치지 않았다는 얘기죠. 이해 가시죠? 또 합니다. 그런 집에서 살았대요. 그래서 어떤 심리학자 이 사람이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사람이 될 사람들은 어떤 출신이래요. 어떤 출신? A family. Family가 home이죠. 어떤 집이냐면은 anything but. 자, anything but은 not at all입니다. Anything but은 not at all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not at all 나오고 하모니 나옵니다. 하모니. 자, 부정어 harmony. Harmony는 뭐죠? 어떤 조화, 하나 되는 거. 아니, 맨날 싸운다고. 그쵸? Fight. 아까 뭐였어? Faction. 거기에 부정어를 줘가지고 여기다 주는 거죠. 이거 못 보면은 사실 여기서 오답률 많이 나왔거든요. 자, 부정어, 조화. 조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분열이겠죠? 바로 이것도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2번도 맞는 문장이죠. 그렇죠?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게 여러분 눈에 직접 계속 입체적으로 보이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부모들은 <clears throat> physically, physical and verbal. 우리가 뭐 verbal 진짜 아시나요, 여러분? 래퍼. 그 verbal이 그 입으로 하는 겁니다. Abuse. Abuse 같은 경우도 보면은 막 verbal abuse 하면은 언어 폭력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이 막 매타작이나 언어로 막 폭언 같은 걸 하지 않았다고 해요. 하지만 부모들은 shy away from. 자, shy away from. 자, shy도 여러분들이 막 부끄러운 이러지 마시고요. 자, shy는 어원이 afraid입니다. 근데 아, away from이었나요? 그죠? away from이죠. 어디서? 자, conflict, 갈등, 싸움, fight, friction 이런 게 연결돼야 되죠. 연결되신 게 보이셔야 합니다. 거기서 두려움을 거기서부터 떨어질 만큼 두려움을 느끼지 않았대. 그럼 뭡니까? 그쵸? 갈등에 어느 정도 개입을 했다는 얘기죠. 애들 싸우는 거를 무서워서 도망가는 게 아니라, 무서워서 피하는 게 아니라 피하지 않았다고 하니까. 그쵸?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분 위에서 보시면은 이 표현이 위에서 secure죠. 싸움이 크게 번질 수 있는 거를 부모들이 간섭해서 안전하게 하는 거죠. 이게 보이셔야 됩니다. 그쵸? 이해되시죠? 그리고 어떻게 글이 정말 이렇게 논리적으로 연결되는지, 그리고 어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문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Instead of. Instead of는 그냥 독해하시면서 읽으실 때 그냥 but 정도 읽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뭐뭐 대신에 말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야, 너네 내 눈에 앞에 와, 와 있어 라고 말하는 거. 그리고 not heard. 듣고만 있지 말고, 듣고만 있지 말고 뭐라고 말한다고 합니까?
부모들은 encourage, encourage는 courage가 심장이에요. 심장. 심장은 원래 용기로 비유됩니다. 그래서 용기를 내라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뭐라고? stand up for, stand up. 완전히 서라고 합니다. 어디 쪽으로? 자기 자신 쪽으로. 그럼 뭐죠? 자기 자신 입장을 대변해봐. 고수해, 아, 주장해봐 이런 뜻이죠. 즉 혼날 때 너네들 말싸움한다고 혼나는데 내 눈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듣고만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니네가 스스로 너네 입장을 대변해봐. 이런 얘기죠. 굉장히 현명하신 부모님 같아요. 그렇게 얘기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은 알았대요. Dish it out and take it. 자, 여기서 보시면은 dish도 접시입니다. 접시. 근데 이거를 dish out 하면은 그냥 give out이에요. give out. 주는 거죠. give and take죠. 그러니까 뭔가 주고받았답니다. 그렇게 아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주고받는 방법을 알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정확히 발생한 거래요. 누구에게? invent. 어떤 비행기를 만든 사람들에게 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계속 이 형제들은 조화가 안 될 만큼 계속해서 싸우고 있죠. 그리고 근데 이 싸움이 뭘 만든다고? 창의력을 만든다고. 그래서 invent 연결됩니다. invent는 없는 걸 만드는 게 invent예요. 자, 그리고 사실 이 create도 성경을 보시면은 신이 인간을 창조합니다. 그랬다는 얘기는 인간은 없었다가 생긴 거죠. 이게 바로 create입니다. 그래서 invent랑 단어 연결이 잘 되죠. 그쵸? 그렇게 보신 다음에 계속 같이 읽어볼게요. 그래서 형제들은 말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생각을 할 때 같이 할 때 뭘 생각하냐면요. 그들이 진짜로 의미하는 것은 싸우는 걸 얘기한대요. 같이. 또 나왔죠. fight 나왔습니다. 어떻게? 같이 한다고. 근데 언제? 생각한다고 생각할 때. create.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또 solving problem. 자, 문제를 해결한다고. 문제가 없었다가 문제를 해결하게 됐어. 어떻게? 싸우면서. 근데 그게 뭔가 창의력, 창조력, 뭐 만들어내는 거, 못 풀었다가 풀게 되는 거. 그쵸? 그래서 그들은 argument, argument도 여러분 이제 아시겠죠? 여기서 이 argument를 논의 이러지 말고 여기서 이 argue는 이게 Discuss입니다. Discuss. 그리고 여기서 이 cuss가 치는 거예요. 치는 거. 싸우는 거 연결되죠. 그러니까 막 언성 같은 거 높이면서 막 말로 말싸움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게 지속됐대요. 몇 시간도 아니고 뭐 몇 달에 한 번에 간다고 합니다. 굉장히 오래 싸운 거고 여기서 싸우는 거는 창조력과 창의력과 연관이 있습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들은 그러한 끊임없는 싸움을 한 게 아니라고 해요. 자, 끊임없다고 했죠. 그쵸? 위에 나왔죠. 사실 이건 굉장히 쉽죠. 몇 시간 아니고 몇 달 동안 지속된다면. 그러니까 끊임없이 싸우는 거죠. 싸우는 거죠. 그쵸? 뭐 때문에? 그들이 화난 것 때문에 싸운 것이 아니라고 하죠. 그죠? 화난 것 때문에 싸운 게 아니라 뭐 때문에 싸우는 거죠? 그쵸? 부모한테 뭐라고 배웠어? 자기 입장을 대변하는 법을 배웠죠. 그게 바로 뭐죠? 창의력, 창의력. 무언가 생각해내는 능력. 그걸 배웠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문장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싸운다고 해요. 또 나오죠. 여기서. 그쵸? 나오죠. 아이고. 싸우는 거 나오죠. 느끼셔야 돼요. 그래서 왜냐하면은 그들이 enjoyed it. Enjoy도 그래서 즐기다 하지 마시고요. 그냥 enjoy는 어떤 경험 같은 거를 하다. 그래서 경험을 얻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형제들은 싸웠으면 계속해서 싸웠대요. 왜? 그들이 경험을 얻기 위해 그리고 알기 위해서 뭐에 대해서 어떤 경험에 있어서. 그렇죠? 경험으로부터 배우고 얻는 거죠. 뭐를? 창의력을. 그렇죠? 뭐 하면서? 싸우면서. 계속 그 싸우고 창의력, 싸우고 창의력 이게 계속 연결돼야 되고 그걸로만 글을 읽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나는 좋아했대요. Scrapping. 그래서 scraping도 같은 경우도 사실 스크래치예요, 스크래치. 긁는 거 있죠. 긁는 거. 싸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또 scrap으로 이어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누구랑 같이 with, 그쵸? 형제끼리 같이 싸우는 거죠. 그래서 너도 봤듯이 그것은 하나라고 합니다. 가장 passionate and prolonged argument. 굉장히 열정적이고 굉장히 오래 지속되는 논쟁 중 하나였다고 합니다. 여기서 열정, 오케이. 싸우는 느낌. 그쵸? 뭔가 불타오르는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게 뭐냐면 그 논쟁이, 말싸움이, 말다툼이 이끌었다고 해요. 그 형제들을 어떻게 support하도록 중요한 가정을 support합니까? 싸우는데 어떻게 지지를 해줘요? 그쵸? 깎아내려야지. 싸워야죠. 말다툼 해야죠. 그래서 support가 아닙니다. 정답 5번 나왔죠. 어휘 문제.
자, 그리고 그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면요. had prevent. 막았다고 해요. 이전에 막았던 생각 같은 거를 이 형제들이 계속 싸웠던 거죠. 인간은 soar, 올라갈 수 없다고. 어떻게? 하늘을 통해서. 그러니까 날 수 없다고 합니다. 그거 가지고 계속해서 싸우다 보니까 해결책을 발견했고 그 해결책이 뭘로 이어졌죠? 그죠? 비행기 만들었다며. 그쵸? 그래서 제목 보시면 그냥 conflict 나오죠. Conflict. 그쵸? 갈등 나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앞에 conflict 앞에 뭐가 있죠? Construct가 있죠. 자, construct는 아이고, pile up입니다. 그러니까 무언가 자꾸 쌓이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계속 말싸움을 하긴 하더라도 뭔가 쌓이는 게 있으면서 하는 거죠. 그게 쌓여야 창의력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말도 그런 말 쓰죠. 건설적인 비판, 즉 도움이 되는 비판이란 거죠. 그렇죠? 건설적인 토론 막 이런 얘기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무언가 그래서 남는 conflict, 갈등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 시간 독해, 장문 독해 다 해봤는데요. 자, 어떠셨나요? 마냥 어려웠던 80 몇 퍼센트였죠? 아까 83%가 <laughs> 틀렸던 문제였는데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았죠. 여러분들이 독해하시면서 어휘력 제대로 챙기고요. 약간 조금 생각할 수 있는 사고력만 가지시고 그리고 해석할 수 있는 최소한의 영문법 지식만 가지고 계시면은 금방 이렇게 별 무리 없이 풀렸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사실 이 문제는 다른 문제들과 다르게 제가 전문을 다 해석했죠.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어휘 문제이기 때문에 어휘 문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읽으면서 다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전문을 다 읽으셔야 돼요. 여기에 무슨 스킬이 있어요? 그쵸? 스킬 같은 거 없습니다. 그냥 제대로 독해하는 사람만이 풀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고2 학생들 계시거나 아니면 고3 학생들 요즘에 고2 문제 많이 풀어보거든요. 문제 어려워서. 자, 보시면 느끼셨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스킬을 몰라서 못 푼 게 아니에요. 스킬은 충분히 여러분들 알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왜 80%나 틀렸어요? 독해를 못해서예요. 독해를 알고 그래, 오케이, 스킬도 익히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여러분들은 스킬만 익힌다고 독해할 생각을 안 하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저랑 독해를 해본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